아가씨께서 무려 3조 원대 계약을 성사시키셨습니다. 어서 서두르거라. 현수막 펼치고 폭죽도 터뜨려. 이제 풍악을 울려라. 오셨다. 박수. 이야! 환호와 함성. 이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내 손녀가 해냈구나. 고생 많았다.
이 계약 따내면 저에게 회장 자리 물려주신다셨죠?
그럼 당연하지.
그럼 지금부터 제가 회장이네요?
아니지. 먼저 액운을 탈탈 털어내야지.
그래서 금 회장님께서 탈춤을 준비하신 거군요. 탈춤 큐!
기다려라, 금만그룹.
자, 내 도장이다. 이제 네가 금만그룹의 회장이야. 대한민국이 네 손 안에 있다. <laughs>
와, 우리 회장님 돈도 많은데 초비녀에 새끈빠끈이셔. 혹시 회장님 옆자리 공석일까요?
남자친구는 없는데 남편은 있어요. 저 가봐야 해요. 시어머니 생신이라 제가 생일상 차려하거든요. 비서실장님, 부탁드린 선물은요?
예, 회장님. 페라리 2대와 100년 묵은 전정사, 최상급 명품 가방으로 준비했습니다.
그건 뭐죠?
위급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도록 10억이 든 현금 가방을 차 트렁크에 실어두겠습니다.
고마워요. 맞다. 제 남편이 저희 그룹 미래전략실에 있어요. 제 취임식에 가족들을 초대해서 서프라이즈 하고 싶어요. 제 남편은 승진도 시켜주고요.
100원만 드릴 말씀이시죠? 본부대로 준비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원만 씨 소꿉친구인 동예슬 부장?
엄마는 어때? 이 포르쉐 하체는 괜찮지?
자기가 왜 동부장 차를...
내가 뽑은 이 포르쉐 정도는 돼야 원만이가 탈만하지 않겠어?
아, 수정아, 쪼잔하게 굴지 마. 너가 차가 있었으면 내가 이렇게 부장님께 카풀 부탁하지 않았겠지.
금수정, 왔구만 반반한 개털털이 주제. 어떻게 순진한 우리 아들은 꼬셔가지고 요 며칠은 원만이 밥도 안 챙겨준다며? 요즘도 구디별밤 다니니?
어머님이 별밤 다닌 걸 어떻게 하셨지?
내가 더 이상은 못 참아. 너 내 아들하고 이혼해!
아니 어머님, 치매세요? 아니 이혼이라뇨.
4년 동안 돈도 못 버는 그지한테 내 아들이 가당키나 하니?
여보, 치매야? 그래도 이혼은 좀...
예슬이 아버지는 대금만그룹 부사장이야. 예슬이는 그 미래전략실 부장 달고. 원만이가 예슬이하고 결혼했으면 우리 가족 그냥 벌써 건물주 돼서 그냥 떵떵거리며 살았을 거다. 다 네 년이 망쳤어.
어머니, 저 사실은 금만그룹 회장.
어머니, 저 먼저 가볼게요.
전현이.
저는 회사에서 새 회장님 취임식 때문에 준비해야 돼요.
일하느라 바쁘지. 어여 가.
가보겠습니다.
여보, 우리도 이제 택시 잡자.
누구 때문에 내가 택시나 타고 진짜. 아유.
언니, 밥 언제 다 돼? 아, 우리 큰애기 배고픈데 언제까지 기다려?
아, 이게 복국이야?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어디 잘 끓였나 한번 보자. 아유, 아유, 야 이거 맛이 왜 이러냐? 아유.
그러세요, 어머니?
야, 너 복국에 독이라도 탔냐? 나 죽으면 유산 받으려고? 이런 살쾡이 같은 년 감히 시어머니를 잡아먹으려고 해?
어디 봐.
아짜! 아, 나 혀가 마비될 것 같아. 나 혀 마비됐어. 동네 사람들 세상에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독살한다, 독살해.
그런 게 아니에요, 어머님. 이거 임진강에서 10년에 딱 한 번 잡히는 최상급 황복이에요.
야, 이게 그렇게 귀한 거면 맛이 이렇게 쓰레기일 수가 없다.
아니에요, 어머니. 그냥 제가 요리를 더럽게 못하는 거라고요.
요리를 이 정도로 못하면 살인미수야. 우리 쩝쩝박사가 한번 먹어봐.
응. 아유, 복국이 원래 이렇게 칼칼해? 지금 나 숙취 있다고 조롱하는 거야? 금수저, 너 아주 지능적으로 사람 모욕한다.
제가 여기에 몸에 좋다는 건 다 넣었어요. 이 복국에는 2억짜리 백두산 천종삼도 넣었다고요.
천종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수정아, 너 장난 그만해. 그리고 좋은 날에 큰 소리 좀 내지 말자 좀.
너 지금 제 편 드는 거야?
좋겠다, 편 들어주는 남편도 있어서. 남편 잘 만나서 공주 취급이나 받고.
참, 어떤 공주가 이렇게 그지같이 살아요.
어디다가 말대꾸야?
당신도 그만해. 엄마, 그 수정이가 엄마 선물 준비했대요.
선물? 넌 아직도 제 말을 믿니?
어머니, 짜자잔! 여기 선물이에요. 이건 빨간색 페라리, 이건 파란색 페라리. 골라보세요.
페라리? <laughs> 드디어 미친 거야?
아, 수성아, 페레로 로쉐 사오라고 했잖아. 까먹었어?
페레로 로쉐보다 더 좋은 페라리잖아.
페레로로쉐도 못 사오는 주제. 페라리는 개뿔. 야, 이 정신 나간 거사. 개뻥을 쳐도 정도껏 쳐야 믿지.
어우, 페라리 살 돈 있으면 용돈을 먼저 드렸어야지.
그러네요. 어머니, 그러면 1억 정도 드릴까요?
1억? 삼거리 포차에서 공짜 술이나 얻어먹던 게 돈이 어딨어? 이게 진짜.
어머니, 그건 과거잖아요. 저 돈 있어요. 그것도 아주 많이.
아우, 거봐. 개털이야. 쟤 돈 없어. 돈 없어.
이젠 허언증까지 생긴 거야?
요즘에 누가 현금을 가지고 다녀요.
어우, 시어머니 생신잔치에 용돈도 안 뽑아와? 우리는 어머니 용돈 100만 원이나 드렸거든.
아, 제가 깜빡했네요. 그럼 지금 나갔다 올게요.
그래, 나가 나가. 나가서 아주 그냥 영영 영원히 들어오지 마.
비서실장님, 지금 당장 현금 가방 가지고 오세요.
아이고, 우리 로이 왔어.
네.
<laughs>
내가 처음 왔을 때부터 알아봤어. 저 또라이 허언증.
엄마, 또라이가 뭐야?
외숙모 같은 사람들 보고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근본 없는 집안 출신 주제에 어디서 잘난 척이야. 누가 보면 금방그룹 회장인 줄 알겠어.
어? 또라이다!
돈 여기 있어요.
우와, 돈이다! 엄마, 나 이 돈으로 신비 아파트 사도 돼?
아니, 이거 진짜 돈이잖아. 너 같은 거지가 이 돈을 어디서 샀어?
저 이제 부자거든요.
그럼 그 차키도 진짜였네?
정말이에요, 아버님.
아, 그래, 나 알았다, 너 인연. 이거 내 방 청소할 때 내 팸을 팔아서 만든 돈이지, 이거? 내 옥반지, 루비 목걸이, 2캐럿짜리 다이아 반지. 그거 죄다 네가 팔아먹은 거잖아, 이 쥐새끼 같은 년아.
어? 엄마, 이거 할머니 반지 아니야?
그래, 너 작년에 그 돌침대 그것도 네가 팔아먹은 거지?
어머니, 아직도 저를 못 믿으세요? 이 돈 다 제가 벌어온 돈이에요. 저 이제 돈 잘 번다니까요.
이 우라질 년이, 네가 이 큰 돈이 어디서 나? 이런 양아치 같은 게 진짜. 어? 어쭈, 야! 어? 피해!
엄마!
이 나사 빠진 거 저거 진짜 한 대 때려줘야 속이 시원하겠네.
진짜! 어머니, 아주 숨쉬듯 무례하시네요. 제가 아무리 나사가 빠졌어도 절 때릴 수 있는 사람은 이 대한민국 땅에 아무도 없어요.
당신도 그만해. 아무리 새아가가 4년 전에 우리 집에 얹혀산 시충이어도 우리 하나뿐인 며느리잖아.
당신도 정신 차려. 이 또라이 때문에 폐가 망신해서 신문지 덮고 깡통 차고 한 푼 줍쇼 해봐야 정신 차릴 거야? 내가 말했지? 이 집도 없고 차도 없는 그지하고 당장 이혼시키라고!
어머님, 저 안 보고 싶었어요.
구나.
예슬아, 와줘서 고마워.
매번 인사평가 만점 주시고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우리 원만이 가족분들이신데 당연하죠.
자, 다들 앉아.
어머, 둘이 잘 어울리는 것 좀 봐. 내 꿈이 너 같은 며느리 맞는 거였는데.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어머니. 요새는 들숨에 결혼하고 날숨에 이혼하는 세상이잖아요. 그리고 저희 궁합도 잘 맞아요. 제가 사주팔자를 알아봤는데 글쎄 애가 셋이나 있다고 하지 뭐예요. <laughs> 금수정, 너 혹시 기분 나쁜 거 아니지? 팩트에 긁혀서 경기 일으키고 과민 반응하는 건 하시나 하는 짓이잖아.
궁합이 언제부터 팩트였어? 원만 씨랑 나는 서로 사랑한다고.
그거 거짓사랑이야. 너랑 원만이는 안 맞아. 이혼해.
엄마, 이혼 소리 좀 그만해. 아니, 수정아, 엄마 말 너무 신경 쓰지 마.
신경 안 써. 우리 분가할 거니까. 어머니, 저희 분가하겠습니다. 이랑 둘이 한강뷰 아파트에서 알콩달콩 살 거예요.
한강뷰? 무슨 재주로?
한강뷰 반지하는 갈 수 있으려나?
<laughs> 저 이미 계약하고 왔는걸요? 150억짜리 한강뷰 로얄트리 아파트 30층!
어?
이거 진짜 150억짜리 한강뷰 아파트 계약서잖아!
융자 없이 현금으로?
아파트?
네가 이 계약서를 어디서 난 거야?
아까 현금도 그렇고 너 장기라도 팔았어?
수정아, 진짜야? 자기 진짜 콩팥 없어?
걱정 말아요. 제 장기 멀쩡하니까.
아니 그럼 니깎게 무슨 재주로 이런 걸 산 거니? 우리 엄마는 5천만 원도 없는데.
그러니까 제발 이번엔 진짜라는 거지?
위조한 거 아니야? 금수정, 너 디자인과 나왔다면서?
맞네. 너 이러려고 디자인과 나왔니?
너 고딩 때도 민증 위조해서 술 먹고 다녔지? 내가 그때부터 알아봤다. 천하의 사기꾼아.
저 옛날처럼 그런 건 할 만큼 한가한 사람이 아니에요.
사문서 위조는 경찰서에 잡혀갈 일이야. 정신 빠진 여자야. 여보, 이 위조 계약서 그냥 찢어버려.
잠깐! 그거 찢으셔도 되는데 그거 찢는 순간 150억 날아가는 거예요.
끝까지 허세는.
금수정, 이런 장난치면 진짜 큰일 나.
자기야, 이거 장난 아니야. 자기도 날 못 믿어?
영화 기생충에서 포토샵으로 위조하는 거 자기도 할 수 있는 거 내가 다 기억하는데 날 바보로 하는 거야?
그럼 그렇지. 이딴 위조 서류 찢어버리자고.
150억을 공중에 날려버리다니 다들 제정신이 아니네요.
정신 나간 건 너야. 빨리 가서 이혼 서류나 가져와. 아파트 계약서까지 위조하는 저거랑은 당장 이혼시켜야겠어.
꼬맹이 여기 왜 왔어요?
아파트 받으러 왔어요.
아유, 꼬마가 계약서를 가져왔네.
이거 제 이름으로 바꿔주세요. 로얄트리 아파트 30층이라고 했어요. 한강뷰.
씨, 너 로얄트리 아파트가 얼마인 줄 알아? 어른들 일하는데 방해하지 말고 어디 나가.
외숙모가 진짜 아파트라고 했는데.
아유, 그래 어디 한번 보자. 아유. 네 외숙모가 뭐 하시는 분이시니? 이거 진짜 너한테 준 거야? 야, 네 외숙모한테 잘해드려라. 네 평생 이런 게 못 만날 수도 있어.
정말요?
그래. 이 직인은 귀인 중에 귀인, 대금만그룹 회장님의 직인이야.
그럼 외숙모가 진짜 금만그룹의 회장님이라고요?
그래.